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리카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daddy에 관해 알려드리려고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은 주말이기도 해서 가볍고 야한 단어를 알려드리려고요. 제가 우연히 틱톡에서 어떤 영상을 보게 됐는데요. 슈퍼주니어의 최시원님이 인스타 라방을 했을 때 일부 장면이었어요.
Sugar Daddy, Daddy 시원. Okay, call me Daddy. I really wanna be a good daddy. Yes, good daddy, good husband, good son, good son-in-law.
들으셨다시피 sugar daddy랑 daddy라고 부르죠. 이건 뜻이 두 개가 다른데요. Sugar daddy 같은 경우는 한국말로 하자면 스폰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물질적으로 나를 지원해주는 그런 돈 많은 나이 많은 남자를 생각하면 되고요. 여자 버전은 sugar mama가 있어요. 제가 오늘 깊이 알려드리고 싶은 건 daddy라는 표현인데요. Daddy는 다들 아시다시피 아빠, 그러니까 dad를 좀 편하게 부르는 애칭 같은 느낌인데요. 이게 사실 성적인 뜻으로 쓰이기도 해요. 저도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 좀 더 자세하게 찾아봤는데 이게 아버지를 칭한다든지 아빠를 sexualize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상대방하고 submissive 관계를 맺고 있을 때 나보다 더 authoritarian한 남자를 부르기 위해 쓰인다고 해요. 마치 한국에서도 오빠라는 단어에 집착하는 사람들이 있듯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어른 남자를 칭할 때 쓰는 성적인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의외로 정말 매우 잘 보이고 잘 쓰여요. 물론 일상생활 말고 인터넷상에서요. 일상생활에서는 가끔 Yeah, who's your daddy? 라든지 Oh yeah, I'm your daddy 이렇게 장난으로 헛소리하는 사람도 보실 수가 있는데 그냥 씹으시면 돼요. 근데 장난으로도 많이 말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연예인들이 야한 트윗에 읽는 거에도 보면 보시다시피 에릭남님한테도 불렀었고 헐크 배우이신 마크 러팔로님한테도 했었어요. 그리고 조나스 브라더스로 유명한 닉 조나스님한테도 daddy라고 불렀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야한 트윗 읽는 거라 더 그렇게 쓴 거겠죠. 근데 모든 사람이 이 daddy라고 불리는 걸 엄청 반기진 않아요. 예를 들자면 해리포터를 맡았던 데니얼 레드클리프님만 봐도
Ah, hit me up. You want me to hit you up with that wizard, and then you call me daddy again. I don't like this daddy king, guys.
들으셨다시피 이 daddy kink 그만하라고 하고 스파이더맨에 나왔던 앤드류 가필드님도 엄청 머쓱거려 하죠. 그래서 이 단어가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게 다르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최시원님의 라방 영상을 다시 보자면 이 영상 만든 사람이 최시원님이 Call me a daddy 라고 한 다음에 본인이 저런 눈 옆으로 보는 이모지를 추가했고 댓글도 보면 사람들이 다들 아니 진짜 아빠이자 남편의 역할 얘기를 하고 있네. Daddy 드립에 본인을 다시 되돌아보고 있네. 신에 관한 얘기까지 나오다니. 이런 식으로 당황 재밌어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정리해보자면 daddy라는 단어는 성적인 느낌으로 나를 지배하는, 우세한 그런 남자를 칭할 때 쓸 수 있고요. 상황에 따라 핫한 남자를 칭하기도 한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알아만 놓으시고 일상생활에서는 웬만해선 쓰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말이라서 짧고 가벼운 걸로 가져와 봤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유익하면 구독과 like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